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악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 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장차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사람의 노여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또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나타낸 모든 분노는 결국은 주를 찬송하는 것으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노는 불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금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그와 같은 투쟁들이 있고 분노들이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정의가 성공하게 되고 그리고 악은 패배하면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는 결국은 정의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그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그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하늘에 하나님의 심판의 장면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악인들을 심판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지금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기들만이 알고 있는, 본인만이 알고 있는 수많은 비밀들을 갖고 있습니다. 음모와 그 다음에 모함과 분노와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 세상에 있지만 결국은 아무리 은밀한 것도 언젠가는 다 하늘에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이 그러한 것들을 심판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역사의 미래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사건들이 앞으로 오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심판의 장면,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와 있죠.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이것은 장차 이 세상에서 있게 될 하나님의 심판의 장면입니다. 심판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크고 흰 보좌 위에 앉으시고 그 앞에 책들이 펴져 있고 다른 책이 펴졌고 또 생명책이 펴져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책, 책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악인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생명책은 의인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러한 모든 기록들이 공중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은밀하고 아무리 교묘하게 숨긴 것이라도 언젠가는 공중에 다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아무리 은밀한 것을 말할지라도 그것은 다 하나님 앞에 공개가 되고 그것은 증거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들이 바로 그러한 말씀들이 되겠습니다. 대쟁투 육백칠십일 쪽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충성된 자와 반역한 자들을 막론하고 온 우주는 대쟁투에 속한 모든 사실들을 바라보면서 한 마음으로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다고 선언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장면입니다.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했는지, 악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무시하고 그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모든 것들이 다 하늘 책에, 공중에 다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사실들을 보면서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다고 충성된 자나 반역한 자들이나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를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마지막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러한 과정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쟁투 육백육십이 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스도께서 일천 년 끝에 다시 지상으로 돌아오신다. 그분은 구속받은 무리들과 수행하는 천사들과 함께 오신다. 그분께서는 죽은 악인들에게 형벌을 받기 위하여 일어나라고 명령하신다. 여기 매우 특이한 내용이 바로 마지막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악인들에게 형벌을 받기 위해서 일어나라고 명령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오 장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거나 못 받았거나 의인이거나 악인이거나를 막론하고 모두가 다 언젠가는 부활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의인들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부활하게 되고 악인들은 형벌받기 위하여 심판을 받고 그 다음에 형벌받기 위하여 부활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이 왜 부활해야 하는가? 구원도 받지 못하는데 왜 부활하게 되는가? 그것은 이 선과 악의 대쟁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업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모든 악인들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인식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온 우주에는 죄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과정들이 있게 됩니다. 여기 일천년이라고 하는 특별한 기간이 나와 있지요. 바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신 후에 있을 이 지상의 일천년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오실 때에 구원받은 모든 의인들이 그때 부활하게 됩니다. 그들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예수님을 공중에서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 남아있는 모든, 모든 악인들은 다 사망하게 되고, 그리고 그때부터 지구는 일천 년 동안 사람 하나 없는 그야말로 무인의 별이 있어서 일천 년 동안 지나게 됩니다. 일천 년이 끝나고 나면 천 년 전에 예수님이 그 성도들과 함께 가셨죠. 이제 예수님과 그 성도들이 지상으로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내려오면서 예수님은 악인들에게 형벌을 받기 위하여 일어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제 심판이 곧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 그렇게 되면 자 구원받았던 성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고, 구원 못 받았던 성도들은 이제 악인들은 이제 부활해가지고 이제 또 그 이 지구상에 있게 됩니다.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해서 예수님과 함께 의인, 의인, 의인으로서 있거나 구원 못 받은 사람으로서 악인으로 있거나 이 지상에 함께 서로 마주보면서 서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은 참 상상할 수도 없지만 죽은 악인들이 다 부활해서 그와 같은 장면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와 같은 상황에서 이제 하늘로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하늘에 있었던 하늘 예루살렘이 이 지상으로 내려오면서 예수님과 의인들이 그 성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았던 성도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고 구원 못 받았던 성도들은 성 밖에 있게 됩니다. 그때 악인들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보나마나 뻔한 일을 합니다. 그들의 힘으로, 그들의 무력으로 저 화려한 예루살렘 성을 이제 탈취하기 위하여 진군하게 됩니다. 자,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제 드디어 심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원수들 앞에 다시 나타나신다. 그 성보다 훨씬 높은 곳, 찬란한 황금 기초 위에 높이 들린 보좌가 있다. 그 보좌 위에 하나님의 아들이 좌정하시고 그분의 나라의 백성들이 그 주위를 둘러싼다. 이제 악인들이 진군해 올 때에 예루살렘 성 안에는 높은 보좌가 이제 세워지게 되고 그 보좌 위에 심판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앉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많은 의인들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심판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기록책이 펼쳐지자마자 예수님의 눈은 악인들을 주목하신다. 여기 기록책들이 펴져 있다고 하는 것은 하늘에 악인들의 모든 행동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 이 세상에서 있었던 모든 악한 일들이 공중에 전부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눈은 악인들을 주목하십니다. 그때 그들은, 악인들은 그들이 지금까지 범했던 모든 죄를 깨닫게 됩니다. 자기들이 얼마나 흉악한 일을 했는지, 자기들이 얼마나 무서운 일을 저질렀는지, 안 보인 데서 은밀하게 진행했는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공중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들은 그들의 발이 어디에서부터 순결과 성결의 길에서 벗어났는지, 그들의 교만과 반역이 그들을 얼마나 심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게 했는지 그들은 깨닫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 안에서는 예수님의 왕으로서의 등극하는 대관식이 거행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거민이 모든 모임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들의 대관식이 거행됩니다. 이제 만왕의 왕께서는 최고의 위엄과 권세를 가지시고 당신의 정부에 반역한 자들에게 선고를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그분의 백성들을 박해한 자들에게 판결을 집행하십니다. 이제 그 공중에 나타나는 그 모든 광경들이 악인에 대한 정죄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 모든 것들이 그들이 영생을 얻지 못하는 이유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기록들이 공개된 후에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판결을 시행하시는 것입니다. 자, 시행하기 전에 악인들은 마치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아들의 대관식을 주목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손에 그들이 멸시하고 범한 하나님의 율법의 돌비가, 십계명의 돌비가 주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진심으로 순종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모든 악인들은 깨닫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탄까지도 이제 자기들의 행위를, 자기가 한 모든 행동들을 보고 자기가 얼마나 추악한 이, 이 죄를 가지고 왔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탄은 그리스도의 영광과 위엄을 보고 마비된 것처럼 보인다. 사탄은 그의 고의적인 반역이 그로 하여금 하늘에 적합하지 못하게 만들었음을 안다. 이제 사탄은 엎드려 자기에게 내리는 판결의 공의로움을 고백한다. 사탄까지도 하나님의 그 심판이 공의롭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온 우주에는 이제는 죄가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 어떤 피조물의 마음속에도, 어떤 천사의 마음속에도, 어떤 우주 거민의 마음속에도 이제 죄라고 하는 것은 흔적도 그림자도 없이 모두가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이런 모든 판결이 끝난 후에 드디어 이제 죄를 소멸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죄는 어디에 있습니까? 악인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사탄의 마음속에 있고 악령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들이 사라지면 죄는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 모두를 다 이제 소각시키는 마지막 심판이 있게 됩니다. 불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땅이 깨어진다. 땅의 깊은 곳에 감추었던 무기들이 터져나온다. 여기서 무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만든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러한 무서운 재난들을 가리키겠습니다. 땅이 깨어진 모든 틈에서 맹렬한 화염이 터져나온다. 모든 바위가 불이 된다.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는 바위가 불이 될 수 없지요. 그러나 원자가 터진다면, 핵분열을 일으킨다면 모든 바위가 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이 세상을 태우는 불은 바로 원자의 불이 되겠습니다. 물로도 끌 수 없는, 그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불이 이 세상에 나서 죄악이 이루어낸 모든 더러운 것들, 오염물질들, 죄인들, 죄악, 악령들, 사탄들, 그리고 죽음까지도 모든 것을 다 소각시켜버리는 마지막 장면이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지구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알고 있는 사도 베드로도 그가 죽기 전에 기록한 베드로 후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여러분, 우리는 조금 전에 지금까지 이 세상의 마지막 모습을 보았습니다. 지구는 지금 마지막 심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자동차나 아파트나 또는 또 어떤 바닷물이나 오염된 물질들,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불에 의해서 소각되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 어느 것 하나 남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없어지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만이, 다만 한 가지만 건져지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이 세상으로부터 건짐을 받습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수확입니다. 나머지는 어떤 것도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말하기를 이렇게 모든 것이 끝나는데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며 이 세상에 집착하는 것, 이 세상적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 텐데 여기에 매여 있다면 그 인생은 헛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이제 모든 불이 꺼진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가장 아름다운 비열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영원 무궁토록 이 우주에서 그리고 이 아름답게 창조된 지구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지구의 역사고 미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추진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